금이 부족합니다. 금이 부족합니다. 금이 부족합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달샘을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더 만드십시오.
온 타이밍 보면은 여기 같은데?
밤의 전사들이여, 나를 믿어라. 집결하라. 공격 준비 완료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 행동할 때다.
호랭인가?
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.
나무가 더
행동할 때다.
필요합니다.
나를 믿어라. 공격 준비 완료. 생각한 대로군.
호랭대전.
여신님을 위하여 행동할 때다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맥댐 좀 떠줘.
공격 준비 완료.
동점.
나를 믿어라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 행동할 때다. 나를 믿어라. 공격
건설이
아, 내게
준비 완료.
완료됐습니다.
약해.
인도하지. 진격!
십 차이 나는 건 심하지 않냐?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인도하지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나를 믿어라. 생각한 대로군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 행동할 때다. 공격 준비 완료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어디 갔어?
진격! 공격 준비 완료. 행동할 때다.
아! 아, 좀 더 빨리 날렸어야 되는데.
나를 믿어라. 행동할 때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나를 믿어라. 공격 준비 완료.
뭐 그래도 이거면은 피해 회복이 만땅이 안 됐으니까 내 이긴 거지.
달의 공격을 받아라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그럼 문엘 완전
여신이시여, 빨리 말씀하세요. 길을
공격 준비 완료.
아작나요.
밝히소서.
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 나를 믿어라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 행동할 때다.
시어링이 근데 좋을 때도 있어요.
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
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.
적당히 딜교하면서 하기에는 또 시어링이 또 엄청 좋죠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 공격 준비 완료.
여신이시여, 제 길을 밝히소서.
나를 믿어라.
자리 잡았어요.
행동할 때다. 생각한 대로군.
오버 한번 하자.
행동할 때다.
공격 준비 완료.
여신이시여, 제 길을 밝히소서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어서 말해보세요.
나를 믿어라. 나를 믿어라.
연구 완료.
행동할 때다. 인도하지. 공격!
학살을 시작하자.
진격! 공격 준비 완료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뭘
오버였던 걸로.
나를 믿.
토끼 맛 좀 보여줄까?
행동할 때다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거기엔 뿌리를 내릴 수 여신이시여, 제 길을 밝히소서.
공격 준비 완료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어허.
달의 공격을 받아라. 진격!
뭐 핸디캡이라 생각하자.
인도하지. 나를 믿어라. 행동할 때다. 생각한 대로. 공격 준비 완료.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
어?
진격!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
찾았다.
공격 준비 완료.
어서 말해보세요.
나를 믿어라.
물론이에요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자리 잡았어요.
행동할 때다.
여신이시여, 말씀하시죠.
빨리 말씀하시죠.
제 길을 밝히소서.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.
행동할 때다. 생각한 대로군. 나를 믿어라.
기다림은 끝났어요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 공격 준비 완료.
경계 중. 전 어둠 속을 걷죠.
나를 믿어라. 행동할 때다.
금이 부족함 빨리 말씀하시죠.
공격 준비 완료. 공격!
경계 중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어서 말해보세요.
나를 믿어라. 여신님을 위하여. 공격 준비 완료. 행동할 때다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누굴 죽여줄까? 토끼 맛 좀 보여줄까?
행동할 때다.
자리 잡았어요.
이 좋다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.
나를 믿어라.
여신의 뜻대로.
공격 준비 완료. 인도하지.
여신이시여, 제 길을 밝히소서.
진격!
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.
행동할 때다.
빨리 말씀하시죠.
받아라. 공격 준비 완료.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 인도하지. 나를 믿어라. 여신님을 위하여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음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공격 준비 완료.
모르겠네.
공격! 생각한 대로군.
내가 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.
달의 공격을 받아라. 공격! 나를 믿어라.
연구 완료.
여신님을 위하여.
여신이시여, 제 길을
누굴 죽여줄까?
달의 공격을 받아라.
밝히소서.
행동할 때다.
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기다림은 끝났. 경계 중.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.
행동할 때다. 공격 준비 완료. 인도하지. 진격!
어서 말해보세요.
연구 완료.
여신이시여, 전사들이 물론이 교전 중입니다.
나를 믿어라.
자리 잡았어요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달샘을 더 만드십시오.
나를 믿어라.
자리 잡았어요. 여신의 뜻대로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.
공격 준비 완료. 생각한 대로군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행동할 때다. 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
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
먹었니 이거?
인도하지.
먹었네.
진격!
너 삼 안 됐잖아.
공격 준비 완료.
너 죽었다.
생각한 대로군.
전 어둠 속을 걷죠.
그런 거 하지 마셈.
달의 공격을 받아라.
포탈?
경계 중.
포탈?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지지.
인도하지. 나를 믿어라. 진격! 행동할 때다. 행동할 때다.
전 복수하기로 맹세. 제 길을 밝히소서.
뭐야?
생각한 대로군.
너무 아무것도 없는데?
어서 말해보세요. 기다림은
나를 믿어라.
뭐라?
끝났.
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
죽을라고?
빨리 말씀하시죠.
여신님을 위하여. 생각한 대로군.
빨리 말씀하시죠.
공격 준비 완료.
전 어둠 속을
어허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걷죠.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.
진격!
어서 말해보세요.
행동할 때다.
물론이요.
여신께서도 동의하신다.
자리 잡았어요.
공격 준비 완료. 나를 믿어라.
경계 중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여신의 뜻. 빨리 말씀하시죠.
나를 믿어라.
두려움을 떨쳐하기로 맹세.
행동할 때다. 공격 준비 완료.
자리 잡았어요.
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여신의 뜻대로.
인도하지. 생각한 대로군. 진격!
그렇겠다.
물론이요.
공격 준비 완료.
어서 말해보세요.
나를 믿어라.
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.
행동할 때다.
연구 완료.
경계 중. 난 경계를 늦추지 않는다.
빨리 말씀하시 끝났어요.
인도하지.
어서 말해보세요. 전 어둠 속을 덤벼봐라.
예.